빵집이 생겼습니다. 갓 구운 빵 냄새에 이끌린 손님이 하나둘 가게로 들어옵니다. 싸고 맛있다며 너도 나도 사가자 주인은 가격도 조금씩 올려봅니다. 빵이 맛없으면 가격을 내려도 손님이 오지 않고 빵이 맛있으면 가게는 번창한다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는 이 이야기. 하지만 현실은? 물가의 몇 배로 뛰는 가게 월세, 겨우 만들어 놓은 상권을 장악해버리는 프랜차이즈, 값싼 재료를 쓰고 저임금으로 무리하게 일을 시키며 줄여서는 안 될 비용을 줄이는 어떤 사장님들. 얼핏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사람보다 돈이 먼저인 이 시장이라는 곳. 경제라는 게 다 그런 걸까요? 그래서 여기 언젠가부터 또 다른 종류의 경제를 가꾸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나친 이윤 추구 때문에 척박해진 경제 지형을 여러 가지 형태의 연대를 통해 중화시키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좋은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회사를 운영합니다. 사회적 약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면서 인권을 고려한 제품을 만들면서 돈을 번다는 거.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저희 쉐어하우스 루즈는 좀 젊은 친구들한테 어, 좀 좋은 주거 대안을 줬으면 좋겠어서 공용 공간은 같이 활용해서 가격을 낮추거나 혹은 뭐 비슷한 가격이더라도 혼자서는 이제 갖출 수 없었던 뭐 이제 큰 주방이나 뭐 큰 냉장고나 좀 효용을 더 내는 그런 개념의 어떤 주택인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천팔 년부터 사회적 기업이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됐고 근 십 년이 저도 된 것 같은데 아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회적인 관심도도 되게 높아지고 또 정책적인 어떤 중요성도 되게 높아진 것 같고 범위가 되게 다양하고 넓을 수 있는데 소비자들로부터 도움을 받는 형태가 있는 것 같고 소비자들을 도움을 주는 형태의 어떤 사회적 기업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예 모두가 주인이 됩니다. 제대로 된 제품을 얻고 싶은 소비자가 뭉쳐서 상점을 차리고 제대로 된 일값을 받고 싶은 근로자가 뭉쳐서 일을 하기도 하죠. 만약 제대로 된 집에서 살고 싶다면 돈을 모아 모두가 건물주가 되기도 합니다.
한살림에서는 어, 조합원들이 이 물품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에 다 직접 참여하면서 어, 내 몸에 유해한 것들은 절대 안 넣거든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생산자의 생활을 책임지는 내용으로 이제 물품 가격이 이제 결정이 되기도 하는데, 예전에는 일정한 부분 조금 가격이 높은 부분이 있었어요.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 차 농산물 같은 경우는 생산자분들이 정말 그 농업 기술력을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하셔서 생산량이 확보가 되니까 일반 시중의 일 차 농산물이나 저희 생협에 있는 농산물이나 가격 차등이 별로 없어요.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도 정말 잘해야 되는 거죠. 온갖 정성을 들여서 우리 같이만 사주세요라고 한다면 그거는 지속성은 담보할 수 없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 출발 지점에서 같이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거는 분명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지역 주민이 지역 자원을 활용해 일자리도 만들고 돈도 버는 마을기업, 저소득층이 자립할 능력을 키워주는 자활기업 등 뭔가를 사고 파는 모든 일상이 경제라면 사회적 경제는 나도 제값을 치르고 나도 제값을 받는 제대로 된 일상을 마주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만들어진 지 이제 십 년째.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그렇게 빵이 부족한 누군가와 빵 만드는 기회가 필요한 나와 양심적으로 빵을 팔고 싶은 당신이, 좋은 나라 만들고 싶은 정부가 우리가 계속해서 연결된다면 정말로 사람이 먼저인 일상이 올 것도 같아요.